프리미엄 소고기의 최상위급으로 여겨지며 해외에서 인정받는 소고기가 있죠. 바로 일본산 고급 식용소 와규인데요. 한국인들이 특별한 날 한우를 찾는 것처럼 일본인들 역시 와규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급기야 많은 일본인들은 인지도나 고기의 품질 면에서도 한우는 와규에 한참 떨어진다며 비하를 서슴지 않았죠. 와규뿐만 아니라 소고기 품질 자체에 엄청난 자부심을 갖고 있는 일본은 돈가스도 돼지고기가 아닌 소고기로 튀긴 규카츠, 다양한 소고기 부위를 맛볼 수 있는 야키니쿠 등 가게들도 성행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일본 소고기를 믿고 소비하던 관광객들의 뒤통수를 때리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일본 소고기가 세계 최고라며 자랑하더니 뒤에서는 소고기로 몰래 장난친 정황 드러나자 발칵 뒤집혔기 때문인데요. 대체 무슨 일인지 자세히 살펴볼까요? 일본 여행 가면 규카츠나 야키니쿠 집을 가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만큼 소고기를 튀겨 먹는 요리인 규카츠는 부드러운 식감으로 돈가스와는 다른 매력이 있기 때문인데요. 부드러운 소고기를 양념에 절여 화로에 익혀 먹는 야키니쿠 가게도 외국인들의 필수 방문 코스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도 그렇고 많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일본에 가면 이런 가게들을 많이 방문하는 이유가 있었죠. 워낙에 와규로 대표되는 일본의 소고기 품질이 좋다고 널리 알려졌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그런 믿음을 갖고 일본에서 소고기를 즐겨 먹던 관광객들의 뒤통수를 세게 때리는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적지 않은 가게들에서 성형육이라고 하는 가공육을 사용하는 정황이 드러났기 때문이죠. 특히나 가성비를 내세우는 가게들일수록 성형육이 구 할 이상이라 밝혀져 놀라움을 안겼습니다. 사실 많은 관광객들이 몰랐을 뿐이지 일본은 성형육 시장이 엄청 발달되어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기껏해야 뼈에 고기 붙여 갈비라고 파는 게 대부분이지만 일본은 차원이 다릅니다. 일본 성형육은 사십 년 전 소고기 유통을 늘리기 위해 일본에서 개발한 육가공 방식으로 오랜 역사를 갖고 있죠. 대부분 잘 안 쓰이는 고기 부위와 내장 부위를 모아 굳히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천십 년대 들어 인젝션 가공육이라고 해서 지방을 일부러 주입하는 방식이 떠오르기 시작했는데요. 과거 일본 방송에서도 보도돼 많은 충격을 안겼던 영상을 보다시피 각종 첨가물, 단백질, 기름 등을 주사바늘을 이용해서 고기의 내부에 침투시키는 가공법입니다. 한 번에 수십, 수백 개의 바늘을 이용해서 기계적으로 처리하는데 쉽게 말하면 마블링을 강제로 만드는 거라고 보면 되죠. 그간 일본에서 소고기를 먹으면서 자연스러운 지방층이라고 생각했던 부위들이 알고 보니 기름을 인공적으로 주입한 것이었다니 생각만 해도 충격인데요. 사실 일본 내 이런 인젝션 가공육이 성행한 건 아주 작은 발상에서부터 시작됐다고 합니다. 고기의 맛이 실은 기름 맛에 의해서 크게 좌우된다는 점을 깨달았기 때문이죠. 특히 최고급의 와규의 경우 살코기의 맛이 아닌 기름의 맛이 더 중요하니 우지를 주사기로 주입해 마블링을 만드는 가공법이 대폭 늘어나게 된 건데요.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고기는 진짜 고급 소고기만큼은 아니지만 거의 근접한 맛을 재현하는 데 성공하며 일본 전역으로 퍼지게 됐습니다. 한편 관광객들이 많이 방문하는 일본의 야키니쿠 가게엔 갈비, 안창살, 우설 같은 부위들도 있지만 최고급 소고기인 와규를 파는 곳들도 적지 않은데요. 그런데 이런 와규 역시 너무 가격이 저렴할 경우 반드시 한 번쯤 의심을 해봐야 한다고 합니다. 지방을 인위적으로 주입해 비정상적으로 많은 육즙을 지닌 성형육일 수 있기 때문이죠. 문제는 일본인들의 경우 가성비 식당의 경우 대부분이 이런 성형육을 쓴다는 걸 알고 있지만 외국인 관광객들은 이러한 사실을 까맣게 모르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물론 싸고 맛있기만 하면 문제가 없지 않냐고 반문하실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성형육의 경우 성형을 하기 위해 고기가 장시간 외부에 노출되는 경우가 많아서 완전히 익혀 먹지 않으면 식중독에 걸릴 위험이 크다는 게 문제인데요. 또한 여러 부위의 고기를 이어 붙이게 되면 복합 감염의 위험에도 노출될 수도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고기 내부에 바늘을 넣어서 이물질을 주입하는 만큼 미생물이 함께 들어갈 가능성 또한 배제할 수 없죠. 이렇게 되면 이물질을 삽입하는 과정에서 미생물이 고기의 표면이 아닌 내부로 침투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제조 공정에서 사용되는 첨가물 역시 알레르기 물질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실제로 이런 문제 때문에 야키니쿠킹도 그렇고 일본의 여러 유명 야키니쿠 매장에서 성형육으로 인한 식중독 사고가 있었습니다. 심지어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성형육을 레어 상태로 먹다가 식중독으로 목숨을 잃는 안타까운 사건이 발생하기도 했죠. 모두 성형육이라는 안내 없이 소고기를 덜 익혀 먹으면서 생긴 사고였는데요. 여기서도 알 수 있듯 성형육은 반드시 속까지 익혀서 먹어야 합니다. 문제는 규카츠나 야키니쿠는 완전히 익혀 먹는 음식이 아니기 때문에 더욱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일본인들도 그렇지만 한국인들도 소고기를 먹을 때 살짝만 익혀 먹어야 제맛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죠. 돼지고기가 아니기 때문에 완전히 익혀 먹지 않아도 맛있는 음식이 소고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형육이라는 걸 까맣게 모르는 사람들이 이를 레어 또는 미디엄 레어 상태로 먹다가 식중독 위험에 노출되고 마는 것인데요. 이렇듯 외국인 관광객들이 잘 모르지만 성형육은 일본 시중에 생각보다 많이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대형마트 정육 코너에서도 성형육이라고 표시하고 판매하고 있는데요. 다만 대형마트에서 팔릴 때는 반드시 별도 표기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식당 같은 데서 조리가 될 경우에는 이것을 표기할 의무가 사라지죠. 그래서 일부 가게들이 제대로 된 표기를 하지 않으면서 여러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건데요. 가공식품이야 세계 여러 곳에 널려 있지만 고깃집에서 사서 구워 먹는 고기가 설마 가공육이라 생각하는 사람은 드물 테니 말입니다. 물론 극히 일부 양심적인 가게들이 주입육, 우지주입육, 성형육, 처리육 등으로 정직하게 표기하는 경우도 간혹 있긴 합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가게들은 안내를 하고 있지 않고 기껏해야 표기를 했다 해도 고기를 맛있게 하기 위해 우지를 넣었습니다 또는 부드러운 가공을 했습니다 등의 우회적인 표현들만 적을 뿐이죠.
더욱 우려되는 건 외국인 관광객의 경우 일본어를 몰라서 메뉴판을 봐도 알 수 없다는 점인데요. 따라서 일본 여행 경험이 많은 사람들은 고기의 결을 보고 구별하는 방법을 추천하고 있지만 이 역시 백 퍼센트 정확한 방법은 아니어서 확실치 않을 때는 완전히 익혀서 먹으라고 일본 현지인들은 추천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성형육 문제만이 아닙니다. 최고급 품질을 자랑하는 와규가 일전에 방사능 소파동까지 일어나면서 논란이 된 적도 있었는데요. 후쿠시마 원전 인근 농가에서 방사성 농도가 높은 볏짚을 사료로 먹인 와규가 일본 방역 당국의 검사를 전혀 거치지 않은 채 시중에 유통되어 큰 논란이 된 사건이었죠. 당시 일본 정부가 집계한 와규만 해도 이천여 마리로 일부 소들이 먹은 사료에서는 방사능 수치가 일본 정부의 기준치 삼백 배를 초과한 것으로 알려져 충격을 안겼는데요. 문제는 오염된 사료를 먹은 오염된 와규가 단지 후쿠시마산에만 그치지 않았다는 것이죠. 멀리 떨어진 오키나와를 제외한 일본 사십육 개 지방으로 방사능에 오염된 사료를 먹은 소가 몰래 유통된 사실이 적발되며 일본을 비롯한 일본산 소고기를 소비하는 전 세계인들에게 배신감을 안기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오늘은 와규 같은 소고기 얘기를 주로 했지만 일본에서 밥집을 찾아갈 때 조심해야 할 건 이뿐만이 아닌데요. 일본을 여행하는 많은 관광객의 필수 음식점 코스, 스시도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나 일본인들이 많이 경고하는 어종은 참치인데요. 물론 참치엔 황다랑어, 참다랑어, 미나미다랑어, 눈다랑어 등 종류가 많지만 진짜 참치면 뭐든 상관없습니다. 문제는 종류가 아니라 참치 말고 다른 생선이 나오는 경우가 꽤 있다는 건데요. 일본의 가성비 초밥집엔 주로 북평치라는 생선이 참치 대신 나온다고 합니다. 참치와 비슷한 붉은 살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가격은 삼분의 일 정도로 싸다는 점으로 인해 참치회로 자주 속여 파는 집들이 많다고 하죠. 물론 위에 성형육처럼 식중독 위험이 있다거나 하는 식으로 건강에 해롭지는 않지만 엄연히 사기라고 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옛말에 가장해서는 안 될 게 음식 갖고 장난질하는 거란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의 가장 유명 음식이라 할 수 있는 소고기나 스시에 이런 논란이 불거지면서 방문하는 외국인들조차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죠. 문제는 이런 피해가 고스란히 제품을 믿고 소비한 관광객 몫으로 돌아가기에 더욱 심각한 문제라 할 수 있는데요. 더 이상 관련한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일본 정부 차원의 확실하고도 엄격한 규제가 시급해 보입니다.